여기가 악귀봉 정상, 저쪽이 감악산 정상이고, 여기가 616 악귀봉. 악귀봉 이후에 층계지옥. 층계. 사람들이 많아갖고 사진 찍기가 힘들어. 아, 영상 찍기가 힘들어. 영상을 만들 수 있을지 모르겠다. 경치. 층계에서 바라본 영상.
오케이. 으이샤. 아이, 힘들어. 배고프다. 얼른 올라가서 <clears throat> 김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통천문. 여기도 찍어봐야지. 통천문. 통천. <clears throat> 아, 멋있다. 어떻게 한 100년 이후에 여기 무너져 내려. 오, 낭떠러지야. 우와. 아, 멋있는데? 어휴. 통천문. 또 이제 쭉 정상까지 층계지요. 으이샤. 으이샤, 으이샤. 여기 또 경치 좋은 곳이 있는데. 저. 언제 무너질까? 아, 여기 제대로 방공호인데? 여기서 정상을 지키는 동쪽, 이쪽이 동쪽이고 남쪽, 동남쪽을 지키는, 이쪽에서 올라오는 적군들을 방어하기 위해 이쪽으로 이렇게 여기를 올라오는, 이쪽에서 올라오면 돌아서 이렇게 오면 이렇게 돌아서 뒤를 칠 수도 있겠다.
방공호 지대로인데? 어? 이게 그런데 총을 쏠 수 있어? 각이 이래갖고? 진짜 밑으로 난사하는 건가 보다. 거의 3분의 2? 3분의 2는 막혀있고 태양을 막기 위해서 거의 아래로 오는 거네. 나무들 때문에 그런데 놓칠 수도 있겠다.
언니 옷 갈아입었어?
감악산 정상. 좌측으로 강화도가 보이고, 강화도 옆에는 문산 섬유산업단지가 보이고, 강화도 오른쪽은 파평산 정상. 파평산? 어디가 파평산이야? 아, 저기. 저기가 파평산. 그 다음에 타이거 컨트리 클럽. 분장산. 잠깐만. 천덕, 덕물산. 아, 저기 개성시. 저쪽이 보일락 말락 하는 데가 개성시네. 송악산, 극락봉, 임진강, 장남교? 장남교? 아, 장남교. 장남인가? <laughs> 무엇을 얘기할까요? 심심하니까 아무거나 얘기. 리듬이 아파트. 아무거나 얘기. 길이 어디야? 엄마? 여기가 길이 아니네. 어? 여기에서 밥 먹어도 되겠다. 저기보다 여기가 더 좋다. 으크. 길이 어디야? 왜 이쪽으로 왔지?
주말에는 친구들하고 등산을 하는데 이번 주에 무슨 일이 있는지 친구가 연락이 없어갖고 혼자 감악산에 일요일 오전 등산하러 왔습니다. 사람은 그러면 창피하니까 사람들 많으니까.
그런 경우가 있대. 일주일 간격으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산에서 인사하는 거 나도 좋다고 생각하는데 쉽게 입이 떨어지지가 않아. 그래서 상대편에서 아줌마 아줌씨들이 먼저 해주시면 그제서야 안녕하세요 하는데 솔직히 조금 그래. 뭘 얘기할까 심심한데. 콩레이? 콩레이로 날씨 얘기. 콩레이 때문에 제주도 쪽, 베트남 쪽에서 태국에서는 한 달치 내릴 비가 일주일 만에 왔다고 하는데, 제주도도 그 한 달치 내릴 비가 하루에 왔다고 하더라고. 한 달인가? 제주도도? 하여튼간 많은 비가 내렸다고 그래갖고 밑에 쪽은 저거 하고, 다음 내일부터 이번 주도 오늘부터도 추워졌고 다음 주부터 많이 추워진다 그러고 겨울이라고 그러고 가을이 없어진 것 같아. 이쪽이 맞아? 길이 이쪽이 맞나?
아, 그동안 술 안 먹었잖아. 아, 괜찮아. 내가
<laughs> 사람들 많이 와갖고 저렇게 술판을 깔아라. 저가 더 재밌지. 저렇게 해도 재밌을 것 같아. 남들 보기가 좀 그래서 그렇지. 뭐 그래도 자기가 할 수 있을 만큼 올라갈 때 조금 적당히 마시고 음주운전만 안 하면 되고, 올라갈 때 마셔갖고 땀 흘리고 쫙 빼면서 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면 좋지. 근데 또 그게 또 아침이고 사람마다 틀려갖고 혈액 속에도 알코올 성분이 남아있을 텐데, 뭐 저분들은 차 안 갖고 오고 지하철 타고 오셨겠지. 차만 아니었으면 정상에 막걸리도 팔 텐데 막걸리 한 잔 마셨을 텐데. 아쉽네, 아쉬워. 할 말이 없다. 그러면 끊었다가 열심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나뭇잎. 다음 주면 다 떨어질래나? 날씨가 추워져서. 이쁘다, 이뻐.